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아투연 인테리어고 저희 이제 김포 금광 하이테크 시티 이거 올해 초반에 네, 시공을 하시고 지금 사용 중이신데 예, 그 사용 중에 대한 소감이나 뭐 저희 아투연 인테리어랑 하시면서 어떠셨는지를 여쭤보고 싶어서 인터뷰를 요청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네, 네, 이렇게 흔쾌히 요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회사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예, 저희는 카리스북이라고 하고요.
네.
저희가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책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보통 시중에 나오는 책 같은 경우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가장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개인 출판사에서 예, 책을 만들 때 일 인 출판사분들이 책을 직접 만들 수 없으시니까 저희한테 의뢰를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정부 기관 같은 데에서 만드는 보고서나 예, 그런 것들을 갖다가 편집 디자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네. 아, 보고서도 편집 디자인을 맡기나요?
아, 예, 맞습니다.
오, 그거 처음 알았는데. 아, 그래서 이제 딱 들어왔을 때 책장에 책들이 다 많이 꽂혀 있게 됐더라고요.
아, 예.
네, 그래서 그거 보면 되게 인상 깊었는데, 아, 정보 보고서나 모든 것 개인 출판사까지 하시는군요.
예.
그래서 저희 여기 실사용을 의뢰로 주시면서 인테리어를 공사를 하시게 되셨는데, 그때 이제 공사를 다 마치시고 나서 사용을 한 지금 육 개월 조금 넘게 사용하셨죠.
어, 예, 맞습니다.
네, 좀 그 사용하시면서 좀 어떠신지, 뭐 만족도나 이런, 네.
아, 만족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창업한 지 이제 삼 년 됐어요. 삼 년 했을 때 처음에 이제 한 한 평 반짜리 조그만 사무실에서 시작해갖고 삼 년 반 만에 여기까지 왔어요.
아, 네. 어, 네.
그래서 인테리어라는 거를 이제 몰랐다고 해야 되는 게 정확하는데 이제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들은 게 많아요.
음, 네. 네. 아,
인테리어를 잘못하면 뭐 중간에 돈만 가지고 도망가신다.
네네네.
에이에스도 안 된다. 뭣도 해야 된다.
네.
뭣도 해야 된다. 너무 많은 얘기를 들어가고 고민이 많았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러 업체를 통해서 하다가 이제 아투연을 우연치 않게 알게 됐고, 또 이제 견적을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죠.
네. 아, 음, 네. 네.
어,
그럼 아투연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 중에, 네.
일단 견적을, 그러니까 알게 된 계기는 인터넷 검색을 해서 알게 됐어요.
네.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인테리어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다 보니까 지식을 쌓는 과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투연이라는 데를 알게 됐고요.
아, 네. 네. 네.
어, 견적은 저희가 여기 들어올 때 한 세 개에서 네 개 업체를 제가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아투연보다 더 싼 곳도 있었어요.
음. 아, 그러셨어요?
예, 아투연도 저렴하게 해주셨는데 싼 곳도 있었는데 이미지라 그래야 되나요?
근데, 어, 네.
왜 이제 현장 오셔서 견적 받으실 때 이렇게 보통 실무진 내지는 팀장님들이 와서 이제 사이즈 보고 막 실책하고 저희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면 견적을 받으실 때, 어, 더 쌌던 업체는 저하고 좀 일을 하다 보면 트러블이 생길 것 같은 느낌?
네. 맞아요. 아, 그런 게 느낌이, 어,
그러니까 그냥 좀 약간 좀 덜, 어떻게 보면 제 입장에서는 덜 친절하신? 근데 여기 아투연 팀장님이 오셨을 땐 어, 이분하고 한번 해도 하면 그래도 좀 무난하게 하지 않을까 하는 이제 걱정 반, 우려 반, 기대 반, 예, 막 그런 거를 이제 가지고 처음 시작을 하게 됐죠.
아, 네. 음. 아, 근데 공사 이제 중간중간에도 저희 이제 팀장님하고 최재 팀장님 소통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대만큼 그 소통이 잘 돼서 만족스러우셨는지.
예. 어, 처음에는 저도 제가 이거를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머릿속에 구상은 있는데 이거를 종이에다 한 장에다가 제가 이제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줬는데 팀장님은 또 팀장님은 또 나름대로 이쪽 분야 전문가시니까 아, 이걸 이렇게 하려는 거구나라고 서로 이제 잘못, 저도 잘못 전달하고 팀장님도 약간 좀 잘못 받아들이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아, 그쵸. 네. 음. 네네네.
그리고 저는 이제 공사 맡기면 안 와도 되는 줄 알았는데 자꾸 팀장님이 뭐 시간 될 때마다 와서 봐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왔죠.
네. 네.
왔더니 이제 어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다르니까 좀 짜증도 내고 그랬어요.
음.
근데 팀장님 그거를 다 막 웃으면서 받아주시면서 아유 뭐 이렇게 지금 하면 지금이라도 하면 되죠 그러면서 막 지금의 이제 인테리어를 만들게 된 거예요.
아, 네. 음. 네. 아, 이게 이제 실사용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게 있으시더라고요. 실사용 하신, 인테리어 하실 때 자주 보러 오시는 게 좋은 게, 임차용은 그냥 해놔도 임차의 스타일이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 실사용은 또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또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랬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언제 또 사옥을 확장해서 이전할지 모르겠는데 다음에 만약 하게 되면 여기에서 있었던 경험을 갖고 좀 소통이 좀 잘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그건 맞아요.
왜냐면 저도 뭐 막 머릿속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막 하는 마음만 있지 이제 그게 표현이 좀 안 되더라고요.
네.
왜냐면은 도면 같은 걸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는데 그걸 갖다가 막 파워포인트를 이용해 갖고 막 이건 가구 이건 뭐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배치를 하다 보니까 예, 좀 어려웠던 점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아, 맞아. 그리고 앞에 수족관도 되게 인상 깊었었거든요.
아, 수족관 수족관 얘기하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근데 그것도 같, <laughs>
그러니까 수족관이 저희가 처음에 이 이사를 올 때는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거 공, 예.
그때는 취미도 없었고 만약에 그때 저거를 했으면 인테리어를 다 잘, 그러니까 아예 다르게 했을 거예요.
아, 음.
수족관 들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구멍을 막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쓱 넣어서 좀 잘못했을 텐데 그게 예, 그게 좀 많이 안타까워요.
아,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음, 전시처럼.
지금 생각해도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다음에 또 확장하실 때, 그때는 이제 같이 <laughs> 세트로 들어가는 걸로.
아마 다음에는 방을 하나 더 얻어갖고 수족관 방을 하나 만들지 않을까.
그 정도로요?
저는 솔직히 저걸 안 하는데 예, 저희 실장님이 저거를 네, 하셔서.
어, 예. 아, 좋아하시는구나. 음, 그럼 전반적으로 그렇게 소통하시고 완성된 이 인테리어를 계속 사용하시면서 그 편리하거나 이제 원하시는 거대로 다 구획이 돼서 지금 사용은 전반적으로 어떠실까요?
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아, 네.
왜냐면은 이제 중간중간에 만나서 소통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처음에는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된 부분도 있었지만 이제 그걸 바꿔가면서 다 만들고 나서 완성이 되다 보니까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단점은 저한테 있어요.
네네. 음, 네네.
이런 거를 제가 처음 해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아, 그때 이걸 해갖고 이걸 했어야 되는 한 몇몇 가지가 있어요.
아, 이게 조금 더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것들이요.
예, 뭐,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 굳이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한데 어딘가 구멍을 하나 더 뚫어서 막 뭐를 해야 되고 뭘, 뭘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천장도 이럴 줄 알았으면 천장도 인테리어 하는 건데 하는 막 예.
음, 음, 천장이요?
지금 이게 이제 천장 찍으셨겠지만 지식산업센터라는 게 이제 박스 형태로 해갖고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잖아요.
<laughs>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기 입주하시는 분들은 위에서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져요. 근데 공사를 하면 어찌됐든 우리가 꼭 인테리어 하는 거 판에 다 돼버리니까 막 그런 것도 있고 사무실 맨날 볼 때마다 제일 아쉬운 게 천장이에요.
아, 음,
아, 천장 살- 해야 되는데 그래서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한데 마음에 들고 몇 개월 지나서 우연찮게 이제 에이에스는 아닌데 그 에이에스라고 해야 되나 뭐가 좀 고장나서 말씀을 한번 드렸더니 불이 나게 달려오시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 오 층 하면서도 또 오늘도 보러 왔죠.
예. 예, 그래서 불이 나게 달 그때는 지금은 제가 알기로 팀장님이 여기에 다른 사무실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근처에서 뭘 하시는 게 아니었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전화 받으시더니 아, 저 시간 바로 되는 대로 가- 처리해 드릴게요 하더니 정말 금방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인터넷에 보면 막 어디서는 뭐 인테리어로 사기를 당했다네, 뭐 전화하면 전화를 안 받는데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자유롭고 제가 아마 다른 다음에 또 인테리어를 맡기거나 뭐 사옥을 이전하거나 뭐 하면서 이렇게 할 일이 있으면 아마 아투연에 연락해서 또 일을 하지 않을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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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또 이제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더 좋게 주면 그때는 더 좋은 서비스로 더 발전된 모습을 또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유, 감사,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렇게 또 이렇게 실상하고 계시는데 또 시간 내주시기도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아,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보고 오라 그러면 좀 어- 힘들었는데 오시, 오신다 그래갖고 오신, 오실 때 시간 내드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카리스북 대표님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고요. 혹시 대표님 더 말씀해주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인- 지산 인테리어 이렇게 해보니까 이 점은 좋았다. 뭐 아니면 뭐 싱크대는 꼭 넣어야 되는 것 같다.
음,
아니면은 뭐 전등은 꼭 교체를 하는 게 실사용할 땐 좋은 것 같다. 뭐 이런 점 마지막으로 뭐 말씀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다른 데는 이제 제가 알지 못하니까 이 금광 하이테크 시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등이 달려는 있지만 생각보다 밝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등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등을 껴 넣었거든요.
아, 아, 그러셨구나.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도움이 됐고요.
네.
어, 평수가 뭐 열세 평, 실평수가 열세 평 이 정도 되는 작은 평수에서는 따로 뭔가를 만들기는 힘드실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열세 평짜리 두 개를 합쳐갖고 사, 사용 실평수가 지금 한 이십오, 육 평, 그러니까 이십오 점 몇 평 이렇게 나와요.
네네. 네. 이십육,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창고도 만들고 탕비실도 만들고 했는데 어느 정도 평수가 되면 탕비실이나 창고나 가- 다 필요하지 않을까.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또 탕비실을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한 삼월부터 한 시월 달까지는 약간 여유가 있어요.
음, 네. 네. 네.
한가하고 그러니까 밥도 나가서 사 먹고 막 하고 하는데 업종 특성상 겨울에 너무 바빠서 막 정말 막 삼십 분 만에 막 먹고 막 일을 해야 돼요.
아, 밥을, 어, 음,
그러니까 배달 시켜서 그런 걸 뒤처리를 해야 되는 장소도 필요하고 또 이제 뭐 어느 회사 대표님이나 안 그러시겠냐마는 저희가 이걸 만들 때는 제가 이렇게 몸을 누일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뺐어요.
네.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눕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뭐라도 먹어야 되는데, 예, 예, 식사도 해야 될 공간도 필요하고 해서 이제 만들다 보니까 했는데, 탕비실은 오히려 직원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주무시고 가시는구나. 예. 아, 그래요? 아, 탕비실을 좋아하시는구나.
예, 왜냐면은 이제 탕비실이 어느 정도 잘 갖춰져 있으니까 냉장고도 크게 있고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좀 더 편해하는 그런 거.
네, 네, 네. 어,
대신에 이제 설거지는 다 싫어하니까 저 포함해서 그냥 돌아가면서 예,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강 하이테크 시티 같은 경우는 뭐 전등이랑 그다음 아 등이랑 그다음에 이제 뭐 탕비실을 더 신경 쓰는 게 좋겠다. 네.
어, 어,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금강 하이테크는 에프씨유라 그래서 중앙에서 남, 냉난방을 조절을 하라 하는데 이게 이제 본인이 원하는 만큼 원하는 시간대에 나오지가 않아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아, 지상인데요.
그러니까 중앙이다 보니까 저희 금강 하이테크 시티 같은 경우는 외부 온도가 몇 도 이상일 때 이렇게 작동되는 기준이 있지만 그렇다고 이십사 시간 틀어주는 건 아니고 어, 아홉 시부터 뭐 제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뭐 늦게까지 틀어주면 열 시, 뭐 빨리 끊으면 뭐 여섯 시, 일곱 시 뭐 이렇게 끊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야근을 하고 싶고 새벽까지 일을 하고 싶어도 한여름에는 더워서 못하고 한겨울에는 추워서 못해요.
어. 네. 더워서 맞아요. 추워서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공사할 때 아예 에어 그 냉난방기를 설치를 이제 다 했는데 예, 그게 솔직히 비용은 좀 들지만 이제 하고 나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후회는 하지 않는 예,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보통 지산이라고 하면 이십사 시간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어가지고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여기는 좀 관리를 좀 특, 독특한 <laughs> 방식으로 하시는 것 같네요.
아, 근데 저희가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서울에서도 있었는데 어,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쾌적함을 좀 찾으려면 본인들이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아마 어느 지식산업센터를 가도 에프씨유를 이십사 시간 틀어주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되게 그래도 생각보다 일찍이네요.
예, 생각보다 일찍 닫아요.
네, 생각, 음,
왜냐하면 근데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호수가 뭐 오백 개에서 천 개 뭐 사이 되는, 업- 그러니까 천 개까지는 아니고 오백 몇 개 되는 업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오백 개 업체 중에서 사백 개 업체는 정시 퇴근하고 백 개 업체만 늦게까지 일하는데 이 업체를 위해서 에프씨유를 가동을 하게 되면 이 건물을 위한 에프씨유는 엄청 커요.
음, 아, 그쵸. 음, 늦게까지. 네.
제가 알기로는 지하인가 옥상에 옥상에도 뭐 실외기가 있고 지하에도 막 엄청 큰 게 있는데 그걸 가동하려고 그러면은 관리비 자체가 이제 늘어나는 거거든요.
아, 음, 그쵸. 네,
그러면 이제 내부적으로도 이제 들어오신 분들끼리 뭐 주인도 그렇고 아니면 입주자분들끼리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저희는 그냥 틀어주면 틀어주는 대로 쓰고 이제 꺼지면 저희 걸 틀고 <laughs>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쵸, 그쵸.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산 사용할 때 꿀팁도 알려주시고 꼭 설치해야 될 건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등이나 이제 탕비실이나 이제 에프씨유, 이제 아, 냉난방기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거.
네, 냉난방기.
그래서 실입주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렇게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 참고해 주시면 아마 사용을 계속 하시면서도 불편함이 덜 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시간을 내주시고 인터뷰까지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면서 저희 카리스북 대표님하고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